어, 오늘은 그렇게 조금 부산에서 조금 이렇게 많이 안 올라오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적게 올라갑니다. 적게 올라가고, 양산에서도 우리 저기 오랫동안 어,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 차를 타고 올라가고 이랬는데, 양산에 있는 우리 회원님들은 이제 별도로 얼마 전부터 따로 가시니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조금 적은 느낌이, 적은, 적게 간다는 느낌이 듭니다만은 아마 조만간에는 이 차 한 대가 안 될 겁니다. 아마, 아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아마 내년부터는 아마 그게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어, 신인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딱 이 등분 된다 그랬거든요. 뭐니 하니까 이제 허경영 신인님을 이제 지지하는 우리 회원님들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회원 등록하신 분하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로 등록하신 분하고 딱 두 등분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오늘 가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부터 신인님을 이렇게 따르고 이렇게 하늘궁에 가신, 또 그 당시에는 이제 하늘궁에 이천십육 년 오월 달부터 일 회였거든요. 그때부터 가신 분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번 가신 분이 있다 이 말입니다. 수십 번, 수백 번 가신 분도 있고, 또 저 최근에 처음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니까 몇 번 안 가신 분들도 있고 이러니까 내가 어, 어떻게 어떤 기준에 맞춰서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하-, 공통된 것은 뭐냐? 어제 신인님께서 토요 강의 하실 때의 제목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신인님을 아련하시는 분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오늘 신인님을 아련하러 가시는 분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신 분입니다. 또한 가장 남들이 보면은 막 우리를 흑사리 뚝지로 볼지는 모르지만은 실질적으로 보면 우리가 가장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가장 비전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앞으로 잘 된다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회원 등록 이야기도 하시고 이랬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그 회원 등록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오월 달에 회원, 회원 등록했습니다. 예. 그 왜 회원 등록을 했느냐 그러면은, 그 신인님의 이제 그 강의를 이천십오 년부터 아마 밤낮 없이 들었습니다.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듣다 보니까 꼭 내가 한 번은 만나봐야 되겠다. 이, 이분을 반드시 만나봐야 되겠다. 그 이후에도 이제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그 강의 가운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달에 이제 십오 대 대통령 선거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고 그랬는데, 그때 총, 허경영 우리 신인님께서 대통령 출마를 처음으로 하셨습니다. 그 할 때에 강의하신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사십 대 뭐 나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정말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유튜브 강의를 보려면은 회원으로 등록하라 이래 돼 있습니다. <laughs> 회원으로 등록해야 그 유튜브를 볼 수 있다 이게요. 허경영 신인님께서 천구백구십칠 년도 그 유튜브 방송을 한 게 있습니다. 한, 약 한 오십 분 정도. 그래, 나는 꼭 봐야 되고, 봐야 되겠더라고요. 어, 꼭 시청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회원 등록을 하고 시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에, 그것이 풀려가지고 아무나 다 볼 수 있도록 그래 돼 있더라고요. 어, 그때 이제 굉장히 젊으신 때니까 박력 있게 막 힘있게 이야기하시던 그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어, 제, 이제 회원은, 어, 제가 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그 우리 천사님께서 우리 모두를 인도를 하셨으니까 우리가 오늘 백궁에, 하늘궁에 가서 시-, 신인님을 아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도와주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천사님께서. 아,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어, 아, 우리 가족, 가족들 축복은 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우리 가족들은 다 했고, 그 다음에 회원 등록은 내가 조금 늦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집사람, 우리 집사람 하면은 뭐, 그 허경영 하면은 막 치를 뜹니다. 그건 뭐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어제 차를 타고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내가 하루 종일 좀 같이 뭐 좀 어디 막 많이 좀, 좀 있었는데, 그리고 차를 갈 때 이제 그 아반떼 차, 차 사, 새로 바꾼 지가 이제 한 육 년 돼가지고, 전에는 딱 차 사면은 차가 그냥 스무스하게 소리 없이 싹 지나가는데 한 육 년 되니까 소리가 조금 나는 것 같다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허경영 우리 신인님 스티커를 늘 지갑 속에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한번 붙여봐라. 붙이면은 소리가, 엔진 소리 잘 난다 이러니까 못하게 하더라고요. <laughs> 그걸 못했습니다. 못하고 또 이제 그 정수기에다가 이제 그 스-, 신인님 스티커를 붙이면은 또 물이 좀 불로소가 되잖아요.
가만히 붙이나.
그걸 내가 붙여놨는데 또 떼뿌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집이 이제 내가 태어난 집이 저 대신동에, 부산 서구 대신동에 있습니다. 있고 거기에서 내가 또 국회의원에 출마했고 이십 대에. 그 거기는 막 진짜 막 신인님 사진이 막 방마다 다 있습니다. 화장실에 가도 있고 다락에 가도 막 큼직한 그 사진 있고 집 밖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택배 같은 거 시키면은 허경영 총재님 그 사진 있는 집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찾습니다. 그러니까 있는데 어, 우리 이제 지금 우리 지금 집사람하고 같이 있는 데는 사진을 또 바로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회원 등록을 내가 모르게 해놨습니다. 회원, 우리 집사람 모르게, 에, 축복, 아, 저 명패할 때는 같이 했고, 부부니까 같이 하고, 축복도 해줬고, 그 다음에 회원 등록은 우리 집사람 다 모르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회원 등록을 해놨습니다. 하고, 나중에 봐라. 내가 한번, 그 당시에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내가 막연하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해야, 해놔야 되겠다 싶어서, 우리 집사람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아들하고, 우리 며느리하고, 우리 딸하고, 우리 딸의 이제 남자친구가 그 오래전부터 이제 그 결혼 약속한 분이 있습니다. 곧 이제 결혼할 예정인데, <laughs> 하고, 우리 또 친동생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내하고 이제 사촌동생이 있고, 그렇게 막 많이 하고 싶죠. 우리 작은 아버지, 고모들 다 해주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니까 한 번 할 때 최소한 회비가 이만 원 들거든요. 그러니까, 어, 마음 같아서는 열 분이고 스물 분이고 서른 분이고 다 해주고 싶은데, 그렇게는 못하고 내 나름대로 해보니까 한 일곱 명 정도는 내가 했습니다. 우리 아들, 딸, 이제 며느리, 이제 예비 사위, 그리고 이제 내 친동생, 사촌동생, 그리고 내까지 하면 총 여덟 명 지금 회원해가지고 전부 다 내 빼고는 다 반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아들도 그렇고 딸도 그렇고 막 딸은 그럽니다. 아버지 허경영한테 십 원이라도 주면 안 돼. <laughs> 어, 내 창피한 이야기도 하는데 거기 십 원이라도 내면 안 된다 그럽니다. <laughs> 그 정도로 또 우리, 우리 아들도 좀 뭐 어느, 어느 정도 뭐 사리 판단을 하는 사람인데 불러요 하면은 못 알아들어요. 아, 아니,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좀, 그, 그런데 이제 그렇게 회원 등록을 일단 해놨습니다. 해놓고 아마 지금 이제 시사적인 문제로 들어가게 되면은 막 한쪽 귀로 듣고 이제부터는 한쪽 귀로 흘려십시오. 왜냐하니까 사람에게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 종교사상, 표현, 양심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은 뭐 이런 사람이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반드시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고. 근데 우리나라에 보면은 에, 사주도 잘 보는 사람도 있지만 관상을 또 잘 보시는 분이 또 있어요. 그러면은 얼마 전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허경영 신임 총재님께서는 아, 이거는 총재님께서, 아, 신인님께서 강의한 내용이기 때문에 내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부가 사 개월 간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대통령실을 청와대에서 나와가지고 용산으로 옮기는 바람에 그것이 조금 길어졌다 그랬어요. 그럼 얼마까지 가느냐, 그거는 이야기를 안 하십, 안 했습니다만 조금 길어졌다 그렇게 해요. 아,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그 윤석열 정, 윤석열 대통령 쫙 쪼개놨더라고요. 막 그 바둑판처럼 딱딱딱딱 짜개가지고 요 인당은 몇 살, 요 우측 이마는 몇 살, 요, 요, 막 오른쪽 볼, 왼쪽 볼, 뭐 콧등, 그 입술, 입술 위에 그 인중, 요런 데 보면은 다 그 나이가 다 나온답니다. 그런데 육십삼 세, 육십삼 세 운은 어디를 보느냐 하면은 오른쪽 입술 바로 밑입니다. 요, 요, 요게 조그마한 데가 그 사람이 육십삼 세가 되면은 그 모습을 보고 육십삼 세가 되면은 만입니다. 만으로 육십삼 세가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게 보니까 입술, 입술 밑이, 윤석열 대통령 입술 밑이 이렇게 조금, 조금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면은 뭐냐 하니까 밑에 사람에 의해서 자기가 배반을 당하는, 이제 역습을 당하는 그런 때라고 합니다. 아, 그런, 그런 때라고 해요. 그래서 아마도 지금 모든 것을 볼 때에 막 큰 이야기는 안 하고 내가 하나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대, 대통령 임기가 육십 개월 아닙니까? 오, 오 년 아닙니까? 오 년이고 달수로 말하면 육십 개월이고 일수로 말하면 천팔백이십오 일입니다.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임기는 채우지 못할 거다는 데 대해서는 그전 한 팔십 퍼센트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과연 이분이 언제까지 할 거냐, 거기에 대해서는 다 의견이 분분합니다만은, 하여튼 뭐 금년 연말 이제 내년쯤 이렇게 지나면서 어 이게 그 관상학적으로 그분 윤석열 대통령 생일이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십팔 일입니다. 거기서 만 육십삼 세면은 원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을 기준해서 아마 좀 큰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뭐 구체적인 이야기는 제가 안 할 거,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와 동시에 새로운 이제 허경영 시대가 열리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지금 금년에 오시는 분들은 엄청 늦게, 늦게 행운을 잡으신 분들입니다. 어떤 그 카트라인이 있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그러면은 카트라인이 삼백구십 점이다. 그러면은 삼백구십구 점 받은 사람도 합격이고 삼백구십칠 점 받은 사람도 합격이고 삼백구십오 점 받은 사람도 합격 아닙니까? 삼백구십일 점 받은 사람도 합격이고. 그러면 원래 오신 분들은 하늘궁 가서 신인님을 아련하신 분들은 삼백구십 점 받고 합격하시는 분들입니다. 이제 내년에는 내년부터는 그래 되기가 엄청 어렵단 말입니다. 왜냐 하니까 이 불로유가 이제 드러나니까 드러나니까 얼마 전에 그 빈살만 빈살만이 사우디의 그 왕세자 빈살만이 이제 그 늙지 않는 그런 연구를 하시는 분에게 이제 한국 돈으로 일조 이천억 여기에 이제 연구비를 내놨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불로유 요것을 영문으로 번역을 해서 영어로 이제 번역해서 이제 거기에 제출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이제 이런 것이 뭔가 외신을 통해서 넘어오게 되고, 또 이 경우 우리 저 위원장님께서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핵 폐기수에 대한 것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이런 것들이 외신을 통해서 이렇게 밝혀지게 되면은 세상이 이제 뒤집어지는 겁니다. 아, 뒤집어지고 어떤 돈을 세금을 절약을 해서 오늘 며칠입니까? 오늘 십 일이죠. 아, 십 일 같으면은 그 삼성공약 중에서 십 일 같으면은 그 신불혁명입니다. 그 나는 오늘이 뭐 십일 일이다 그러면은 십일, 십일 번에 해당하는 그런 그 십일 번은 교육혁명이고 어, 십이 번은 사법혁명, 요렇게 이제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삼성공약을 생각하면서 한번 말을 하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만은, 아, 신인님께서 그 고, 많은 공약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한마디로 줄이라. 그러면은 돈 걱정 없는 세상입니다. 아, 첫 번째가 모든, 첫 번째가 국, 국회의원 수를 백 명으로 축소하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고, 국회의원 삼백 명과 보좌관 삼천여 명에게 지급하는 세비 팔천오백사십사억 원 등 이것을 전략을 해서 모든 국민에게 돌려줘가지고 모든 국민이 중산층이 되는 중산주의 정치를 실현한다 이거거든요. 그리고 일 번이 이제 정치혁명, 이 번 정당혁명, 삼 번이 결혼혁명, 사 번 출산혁명, 오 번 노후혁명, 육 번 부채혁명, 칠 번 배당혁명, 팔 번 소득혁명, 구 번 세금혁명, 십 번 신불혁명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식수혁명까지 나온단 말입니다. 그럼 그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해봐라 이러면은 돈 걱정 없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돈 걱정 없는 그런 세상이, 돈 걱정 없는 세상을 신인님께서 만들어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시범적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주는데 그것이 삼성 공약이 실현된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이때까지는 세금을 절약을 해가지고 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얼마 전에 말씀하셨죠. 그 세금 손 안 댄다. 내가 벌어서 주겠다 그랬거든요. 내가 벌어서. 그러니까 이 불로유 요 하나만 하더라도 허경영 도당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경단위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이제 고생이 끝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가지고 회원으로 등록하시는 분들에게는 아, 그때 한번 보시라고요. 나 허경영 지지했다. 나도 지지했다. 너도 지지했다. 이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뭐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증거가. 안 그래요? 아, 예를 들어서 뭐, 뭐, 뭐로 증명할 거냐고. 증명할 게 없어요. 그 증명하는 것이 뭐냐? 그게 회원 등록입니다. <laughs> 회원 등록. 회원 등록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주소, 이름 들어가게 되고 또 매월 이만 원, 뭐 삼만 원, 오만 원씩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 그 통장 보면 다 지키니까 그게 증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너희들에게, 아, 너희들이 나에게 하나를 주면은 나는 너희들에게 만배로 갚는다. 이제 그렇게 하신 말씀도 있는데 그 회원 등록이 증거가 되니까, 아, 오늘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뭐 일곱 살 내 거만 한, 내 혼자만 해도 그건데 남 내 외에 일곱 사람 더 하고 있으니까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래도 신인님께서는 반드시 이십일 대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시고 또 그것을 토대로 해서 얼마 안 가서 바로 우리나라 황제로 등극을 하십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아시아 통일하고 또 세계 통일하고 세계 황제가 된다는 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왜 나는 이것을 확실, 또 확신, 또 확신하느냐면은 나는 십한 사, 오 세 때부터 이런 길을 걸어온 사람입니다. 십사, 오 세 때부터 뭐 그냥 하루 이틀 된 게 아니거든요. 그것을 한평생 내 목숨 걸고 해온 결과, 아, 이 신인님께서 이 땅에 오셨구나. 이것을 확철대오하게 깨달은 사람이기 때문에 신인님께서는 반드시 대통령이 되시고, 어, 아시아 통일하고 세계 황제가 되시고, 그, 거기 하는 과정에서 모두가 다 이 미친놈이다, 사기꾼이다, 또라이다, 뭐다 뭐다 할 때도 여기 우리 회원님들은 같은 그 소리를 들으면서 묵묵히 따랐던 분들입니다. 그래, 이분들에게도 이제 혜택이 간다. 그래서 막 힘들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조금 여태 조금 더 보태주시가지고 자기 혼자만 하셨던 분들은 자기 집사람, 아, 자기 남편이나 집사람, 또 형편이 조금 더 되면 자기 아들한테도 해가지고 저는 막 일곱 분밖에 못했습니다만은 조금이라도 해주시면은 얼마 안 가서 얼마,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불로유 우리가 마셔보면 알지 않습니까? 우유가 썩지 않으니까 이보다 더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우유만큼 이렇게 그 빨리 썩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허경영 이름을 적거나 스티커를 붙이면 우유가 안 썩고 안 썩는 것이 확실하잖아요. 오늘 조금 전에 우리가 마셨잖아요. 확실하고 그 불로유가 마시게 되면은 어제 허경영 도당위원장님께서 열, 열여덟 가지인가 그만큼 그 모든 것이 좋아지는 것을 다 이렇게 알, 밝혀놓은 거고, 그건 우리가 아는, 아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근거로 했대. 이제 머지않아 정말 고생 끝 행복 시작이 다가옵니다. 감사합니다.